토트넘이 레알 소시에다드의 브라이스 멘데스를 눈여겨보고 있다고 알려지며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영국 언론 팀토크는 일 일 토트넘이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멘데스 영입을 열망하고 있다. 영입 제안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천구백구십칠 년생 멘데스는 지난 시즌을 앞두고 스페인의 셀타 비고를 떠나 레알 소시에다드에 합류했습니다. 지난 시즌 총 사십칠 경기에 나서 열한 골 팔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올 시즌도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유럽 챔피언스리그 등 열네 경기에서 다섯 골 오 도움을 남겼는데요. 공격형 미드필더지만 오른 측면 공격수, 센터포워드로 뛸 수도 있어 활용도가 높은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토트넘 다니엘 레비 회장은 좋은 선수 영입보다는 안정적인 클럽 운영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인물인데요. 값비싼 선수와 계약을 꺼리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잠재력을 보여준 선수를 중소클럽에서 저렴하게 사오길 선호합니다. 때문에 토트넘이 특정 선수를 찍어서 꼭 사오겠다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닌데요. 그런 토트넘이 레알 소시에다드 중앙 미드필더 브라이스 멘데스를 콕 찍었다고 알려지며 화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팀토크는 멘데스는 이십육 세의 공격형 미드필더다. 필요하다면 오른쪽 윙어나 중앙 공격수로도 활약할 수 있다. 소시에다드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셀타비고에서 그를 영입했다. 이 이적은 훌륭한 선택이었음이 입증됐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줄 옵션인데요. 토트넘 중원은 제임스 메디슨을 중심으로 이브스 비수마, 파페 사르로 구성됐습니다. 메디슨이 빠질 경우 창의적인 공격 전개를 지휘할 사령관이 없습니다. 우측 윙어 자리는 데얀 클루셉스키 외에 대안이 없는 상황입니다. 멘데스를 센터포워드에 배치한다면 손흥민이 왼쪽으로 빠지거나 휴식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팀토크는 또 다른 언론 스포츠 위트니스의 보도를 인용해 엔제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은 멘데스의 활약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그의 다재다능함도 쉽게 증명할 것이다. 토트넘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멘데스를 영입할 준비가 돼 있다. 내년 일월 겨울 이적 시장에서의 협상을 바라고 있다. 다만 레알 소시에다드가 멘데스의 이적료로 얼마를 부를지는 모른다. 트랜스퍼마크트에 따르면 멘데스의 시장 가치는 삼천만 유로 약 사백삼십억 원인데요. 팀토크는 멘데스의 계약은 이천이십팔 년 유월까지다. 소시에다드는 이보다 더 많은 수수료를 요구할 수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심지어 울버햄튼의 황희찬 선수도 토트넘과 링크가 났었는데요. 영국 매체 더 부트룸은 지난달 삼십일 일 토트넘이 이번 여름 원했던 황희찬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다라며 어쩌면 토트넘이 그를 영입했어야 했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이어 지난 시즌이 끝나가던 오월 토트넘은 황희찬 영입 카드를 만지작거렸다. 그러나 당시 토트넘은 혼란의 시기였다. 성적이 좋지 못했으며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토트넘을 떠나버렸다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이 황희찬을 적극 영입하지 못했던 배경을 설명한 것인데요. 그러면서 다섯 개월이 지난 현재 황희찬은 프리미어리그에서 핫한 공격수 중 한 명이 됐다. 토트넘이 그때 황희찬을 영입하는 게 맞는 것일 수 있었다.
그의 득점력은 올 시즌 최고조다. 리그 열 경기에서 여섯 골을 넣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더 부트룸은 더 나아가 엔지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이 다가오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황희찬의 영입을 고려할 수 있다. 이천이십사 년 리그 우승을 목표로 둔다면 토트넘은 내년 일월 선수단을 보강해 더 강해져야 한다고도 강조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손흥민은 조만간 한국 대표팀 동료 황희찬에게 이적 조언을 할 수 있다며 토트넘은 해리 케인과 작별한 뒤 공격수 영입을 안 했다는 점을 염두에 둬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황희찬 선수도 같은 팀에서 뛰면 좋겠으나 일월 아시안컵 이슈도 있고 해서 황희찬 선수가 제일 옵션은 아닐 것 같습니다. 또한 독일 분데스리가 득점 일 위를 노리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분데스리가는 이피엘 최고의 공격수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해 큰 기대를 받았습니다. 케인은 여덟 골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케인을 압도하는 공격수가 등장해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바로 슈투트가르트 돌풍을 이끌고 있는 주역 세루 기라스입니다. 그는 무려 열세 골을 폭발시켰습니다. 분데스리가 득점 일 위이자 오 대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은 공격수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라스를 앞세운 슈투트가르트는 돌풍을 일으켰는데요. 지난 시즌 십육 위에 머물렀던 하위팀이 올 시즌 육 승 일 패로 이 위에 위치했습니다. 레버쿠젠과 승점 일 점 차. 최강 바이에른 뮌헨으로 삼 위로 밀어냈습니다. 기라스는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장신 공격수로 스터드 렌에서 이천이십이 년 슈투트가르트 임대를 거쳐 이천이십삼 년 완전 이적했습니다. 프랑스 연령별 대표팀을 거친 후 기니 대표팀으로 합류한 공격수인데요. 지난 시즌 슈투트가르트에 임대돼 열한 골을 넣었는데 올 시즌 벌써 지난 시즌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커리어 하이를 찍었습니다. 이런 기라스를 토트넘이 노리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케인을 떠나보내 토트넘이 진정한 케인 대체자로 기라스를 고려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영국 티비알 풋볼은 이십칠 세의 공격수 기라스는 토트넘이 타깃이다. 토트넘은 아직 케인의 진정한 대체자를 영입하지 않았고 기라스를 케인 대체자로 고려하고 있다. 그는 분데스리가에서 칠 경기에 나서 십삼 골을 폭발시켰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기라스의 득점력은 토트넘 공격수 히샬리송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 히샬리송으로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다. 가혹하지만 히샬리송의 저조한 득점은 문제가 되고 있다. 기라스를 영입하면 주장 손흥민의 부담을 덜 수 있고 제임스 메디슨에게 환상적인 패스를 받을 수 있는 진정한 구심점이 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토트넘이 좋은 시즌을 치르고 있고 기라스의 합류는 토트넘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오히려 분데스리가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공격수 기라시 영입이 더 현실적일 것 같은데요. 이조차도 풀럼이 기라시 영입에 올인하고 있어 앞서고 있다고 하고 기라시도 아프리카컵에 기니 대표로 출전하기 때문에 제일 옵션이 되기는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또한 토트넘이 역대급 잠재력을 가진 것으로 평가받는 이탈리아 유망주 영입에도 심혈을 기울인다는 보도인데요. 이탈리아의 축구 이적시장 전문 매체 칼치오 메르카토는 지난달 삼십일 토트넘이 유벤투스 레프트백 안드레아 캄비아소에 관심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토트넘은 이미 캄비아소에 흥미를 느끼고 있다. 이적 문의도 오갔다고 주장하며 유벤투스도 향후 그가 떠날 가능성을 배제하진 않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캄비아소는 레프트백 자원이지만 라이트백으로도 출전 가능하며 왼쪽 측면 미드필더도 수행할 수 있는 멀티 포지션 자원입니다. 게다가 만 이십삼 세라는 젊은 나이에도 이탈리아 세리에 강호 유벤투스의 전폭적인 지원에 힘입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캄비아소는 볼 점유와 패스, 태클, 패스 길목 차단 등 수비적으로 매우 우월한 자원임을 뽐내는 톱클래스 유망주 중 한 명입니다. 또한 벼락 같은 중거리포도 갖추는 등 득점력까지 괜찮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역대급 유망주라는 얘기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우도지와 포로가 워낙 잘해주고 있어 백업으로 캄비아소를 데려올 순 없을 테고 우도지를 밀어내자니 우도지가 워낙 잘하고 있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벤 데이비스가 잘 못해주고 있다는 평가가 있기에 왼쪽 풀백 영입은 필요하나 백업급이 아닌 것 같은 캄비아소의 영입은 다소 실현 가능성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오게 된다면 포로, 우도지와 경쟁하며 시너지를 확실히 주고 리그 타이틀을 경쟁하는 팀으로서의 면모를 확실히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토트넘의 일월 이적 시장 어떻게 될까요? 그 어느 때보다 축구팬들과 전문가들의 시선이 토트넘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